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장동혁 대표께서 한동훈과 결별 선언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권력 구도의 어떤 파장 같은 것은 미칠 수가 있습니다만 장동혁 대표가 그런 파장을 충분히 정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요. 저는 장동혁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전당대회 과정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최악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장동혁 대표를 최악의 정치인이다, 이런 표현을 쓴 분하고 어떻게 통합을 하고 어떤 정치를 함께 할 수가 있겠느냐, 오늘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한 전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이 무차별적으로 장동혁 대표를 비난했었고 그 당시에, 그리고 모욕하고 배척하는 상황에서 어떤 정치 행보를 같이 할 수 있겠느냐, 사실상 공존 불가를 선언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절연, 결별하겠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그동안은 미지근하게 이제 우리 장 대표님이 정확한 말씀을 안 하셔서 좀 우려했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저 당원들도 그렇고 일반 국민들도 그렇고. 근데 오늘 이렇게 아주 딱 부러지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동혁을 믿어도 좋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난달에 당대표 결선 투표 직전에 우리 장대표 대신에 김문수 전 고용부 장관을 지지한다고 밝히면서 국민의힘이 최악을 피하게 해달라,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올린 적이 있었어요. 제가 도 방송해드렸지만 그 당 경선 때. 그런데 이 한동훈이라는 분이 너무 입이 가볍고 참을성이 없다는 거지. 그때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동혁 입장에서는 대통령을 구출해 보낸 정말 아주 배신자인데, 이 배신자가 경선 과정에서 당대표를 출마한 장대표한테까지도 최악의 인물이다, 이런 말을 쏟아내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지지선언까지 하니까 이 사람이 완전히 국민의힘 자체를 아주 패를 갈려버리려고 하는 정말 매국노 같은 짓을 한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누가? 장 대표도. 그리고 오늘 이런 얘기 한 거 아니겠어요? 저는 오늘 장 대표의 이 발언이 어쨌든 그 당시에 갈등이 여전히 진행형임을 확인시킨 셈이 되는 것이고요. 또 그 게시판 문제 있잖아요. 이 문제도 지금 진행형이지 과거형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장 대표가 오늘 아주 확실하게 본인의 소신을 당원, 국민들께 오늘 알리는 그런 인터뷰였었다. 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당원 게시판 이 사태를 오늘 얘기했어요.
장 대표께서 원칙 있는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면 당원 게시판 문제도 과거 일이 아니고 살아있는 현재의 일이다. 그러니까 당계 문제에 대해서 당원께 어떤 경위로 이렇게 된 것인지 사실관계를 밝혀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재발방지책을 세울 것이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요, 그거까지 조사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문수 최고위원이 여기에 대해서 계속 제안을 올렸고요. 오늘 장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기 때문에 한동훈 친한파 분들은 아마도 뭐 전체 다 그렇지는 않지만 너무 우리 당을 아주 개판으로 만드는 원흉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절연해야 된다. 우리 당원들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그것을 읽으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 당계 사태는 여러분 잘 아시지만 우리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완전히 비방하면서 비방만 했습니까? 아니, 대통령 부부를 완전히 추락시키는 이런 짓거리를 했는데 여기에 참여한 분들이 누구죠? 그 가족이 연루됐다는 이런 의혹으로 당내에서 어떤 엄청난 뇌관을 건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동훈 대표가 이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덮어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장동혁 대표께서 내부 기강 확립의 어떤 메시지를 분명히 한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장동혁 대표가 이 대목입니다. 어떤 대목이냐? 심각한 해당 행위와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모든 게 쌓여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다. 이 말씀 하셨어요. 무슨 얘기냐? 자, 다른 분들은 당론과 다른 입장을 취해도 가벼운 징계에 그칠 수 있지만 쌓여있는 분들은 한 번만 더 그런 모습을 만약에 보게 되면 즉시 과감한 결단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장동혁 대표께서 이 당원 게시판을 그냥 모르는 체하고 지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임을 분명히 말씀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장동혁 대표께서 자, 이런 것을 두고 품고 가기로 했다거나 또는 통합을 추구한다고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 자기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었는데 언론이나 신문은 이거를 우회적으로 그렇게 보도하고 기사가 나오니까 정말 유감스럽다. 그래서 오늘 정확한 팩트로 국민과 당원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는 한동훈 같이 갈 수가 없다. 결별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또 오늘 엄청난 말씀하셨어. 자, 방송국에 패널들이 나가잖아요. 우리 국민의힘 성향을 가지고 있는 패널들도 많이 나갑니다. 그런데 거의 요즘 보면은요, 송아무개 이런 패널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친한계라고 볼 수 있는 패널들, 이런 패널들은 거의 민주당 도와주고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장 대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방송에서 의견을 가장해서 당에 해를 끼치는 그런 발언을 하는 것도 해당 행위다. 그리고 당원이면서 국민의 명찰을 달고 패널로 나간 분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 제명을 포함해서 가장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 아, 오늘 아주 사이다 발언 끝내줬습니다. 장 대표가 하는 말, 특히 민주당으로 나온 패널들은 원내, 원외를 가리지 않고 어떤 경우라도 메시지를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패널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논조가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민주당 패거리들은. 그런데 우리 국민의힘 측에서 나온 패널들을 발언을 가만히 보면 마치 민주당 패널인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었다라는 말도 장 대표가 오늘 했습니다. 저도 종편이나 지상파에 나온 국민의힘 측의 패널들을 보면은요, 거의 내가 누구라고 말씀 안 드려요. 송안목의 이양만도 그렇고 국민의힘 소속인지 혁신당 소속인지 민주당 소속인지 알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오늘 이렇게 아주 강하게 후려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장동혁 대표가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패널로 나간 그분이 국민의힘을 공식적으로 대변하는 그런 분임을 알리는 패널 인증 제도를 시행하겠다. 이 말까지 했어요. 자, 이렇게 강해야 됩니다. 나는 장동혁 대표가 당대표 당선되신 것을 정말로 국민의힘의 정말 행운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겨. 여러분, 저는 그 한동훈 전 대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가장 제가 우려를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장 대표도 한동훈 라인에서 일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어떤 정관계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흔들리지 않나? 이런 우려를 했었는데 오늘 장 대표의 말씀을 듣고 뭐 친한계 뭐 여자들 그 현역 의원들이 한동훈 전 대표하고 결별한다 해서 그분들이 빠져나갈 수는 없습니다. 왜? 비례대표이기 때문에 나가면은 그냥 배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당연히 이럴 때 아주 강하게 밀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국회의원 임기가 얼마나 많이 남았습니까? 우리 장동혁 당대표 임기보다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가십시오. 그래야 됩니다. 뭐 자기들이 나가서 뭐 똘광에서 정치하든지 어디 뭐 변두리에서 정치하든지 우리는 알 바가 아닙니다. 오늘 장동혁 대표의 이 말씀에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지요?
네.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는데, 우리 이제 깜 인사 좀 하고 와. 자, 나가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 자, 인사하고 와. 자, 인사, 인사, 인사. 인사를 간단히 합니다. 예, 오늘은. 오늘 몸이 불편하신가 봐, 우리 까미가. 어디 그렇게 인사하고 와. 여러분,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재구였습니다. 충성!